안녕하세요, 오렌지킹입니다. 오늘도 네, 이지를 가지고 네, 돌아왔습니다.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어, 클라우드 화이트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시트린 모델입니다. 이쪽에 있는 클라우드 화이트는 구월 이십일일, 그리고 어, 시트린 모델은 구월 이십삼일 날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 두 모델 모두 어, reflective, 반사체 소재가 들어간 reflective 모델이 존재가 해요. Reflective 모델은 굉장히 소량으로 어, 적게 나와서 제 주위에 가진 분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일반 모델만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어, 클라우드 화이트 모델부터 볼게요. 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인데 이 모델도 그렇고 이 모델도 그렇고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기가 없었습니다. <laughs> 네, 인기가 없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이 모델 당첨됐는데 이틀 후에 이 모델 당첨되고, 저기 뭐야 동생이랑 와이프랑 뭐 친구 걸로 아이디 넣었는데 어, 세 개가 다 당첨되고 뭐 이런 사태가 벌어져서 당첨됐는데 제품을 찾아가지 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대요. 어, 이지가 이런 경우가 <laughs> 올 줄은 몰랐는데 그만큼 많이 나왔다는 거겠죠. 많이 나온 게 좋기는 한데 많이 나왔다 보니까 이 resell가가 많이, 뭐 많이 오르지 않아서 거의 정가에 팔고 있는 사람도 있고 해서 뭐 구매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뭐 resell가를 떼놓고 얘기했을 때 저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또 그냥 하늘색은 아니고 약간 청록색에 흰색을 많이 타서 연하게 만든 것처럼 예쁜 색깔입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것이 클라우드 화이트, 왼쪽에 있는 것이 시트린 모델인데 뭔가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잘 보시면 어, 시트린 모델은 스태틱과 그렇게 다를 게 없어요. 이 무늬를 다 가지고 있는 반면 어, 이 클라우드 화이트는 이쪽 부분에 무늬가 아예 빠져 있습니다. 네, 아예 빠져 있고 그냥 한 가지 색깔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reflective 모델 또한 이쪽에는 반짝이지 않고 이 부분만 반짝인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아, 되게 특이하다, 이게 뭔가 유니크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비슷한 날짜에 나왔기 때문에 이 시트린 모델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시트린 모델은 크게 다른 점은 네, 없었어요. 그 밖에 이 기존에 나왔던 스태틱과 앞서 나왔던 뭐 런드마크 같은 모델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끈 부분에 reflective 소재가 아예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반 모델에는 아예 reflective 반사체가 없는 모델이 되었어요. 이게 실제 색감이 이 이미지 보는 거랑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는 굉장히 이 데님 소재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왔던 모델은 굉장히 또 하얀색으로 나왔던 모델이었고 또 이렇게 유출샷의 이미지가 또 다르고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맨 처음에 봤던 데님의 <laughs> 이미지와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청바지 같은 되게 연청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입니다. 비교 요청이 있어서 제가 마침 블루틴트 모델을 가지고 있거든요. 블루틴트 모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사이즈 차이가 뭐 어마어마하긴 한데 <laughs> 일단 색깔만 보세요. 블루틴트 모델의 이 하늘색, 푸른 색깔은 전혀 다른 색깔입니다. 뭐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실물로 보기에는 완전 달라요. 진짜 블루틴트 모델은 예쁜 하늘색의 느낌이고 클라우드 화이트는 약간 이 청록색 계열의 느낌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midsole 색깔도 보시면 완전히 다르고요. 네, outsole도 음, 전혀 다른 느낌입니다. 그리고 끈 색깔도 전혀 다르네요. 네. 어, 그리고 이 시트린 모델과 런드마크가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라는 이야기를 하셔서 신고 왔어요. <laughs> 얼핏 보면 비슷합니다. 얼핏 보면 비슷한데 시트린은 확실히 약간 붉은기가 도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오렌지빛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옅은 살구빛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빛이 돌고 끈에 reflective가 빠진 거가 어, 생각보다 신발의 인상을 좀 많이 바꾸는 것 같긴 해요. 이 끈이 로프레이스가 예쁜데 일반 평끈으로 들어간 것이 저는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의 띠 색깔도 어, 그냥 투명인 색깔이고 런드마크는 갈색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어, 비교를 하려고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지금쯤 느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왜 이렇게 얘가 신발을 계속 갖고 와서 비교를 하나. 어, 맞아요. 네, 할 얘기가 더 이상 별로 없습니다. <laughs> 네, 맨날 똑같은 이지고 색깔만 바뀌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스토리를 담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그 와중에도 네, 얘기할 거리가 있습니다. 스태틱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음, 저희가 예전에 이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막 쌓아놓고 리뷰를 할 때 제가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있어요. 이 이지부스트 시리즈, 특히 이 삼오공 시리즈는 가장 먼저 나온 모델 first colorway의 모든 디테일을 다 이렇게 때려 박습니다. 때려 박고 이후에 나오는 모델은 first colorway에서 뭘 하나씩 이렇게 빼는 그런 움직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스태틱을 보시면 일단 스태틱 무늬가 다 들어가 있고 끈에 reflective 소재 끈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는 풀 탭이 존재를 했었죠. 하나씩 하나씩 몰래 몰래 요소를 빼고 있습니다. 일단 어, 뒤쪽에 풀 탭이 없어진 지는 조금 됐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 끈에 어, 로프레이스 무늬였던 이 reflective 소재가 빠져 있고 조금씩 조금씩 무늬를 또 뺄 것 같아요. 어, 뺄 것 같아서 자, 오늘 어, 사실 할 얘기가 많지 않아서 걱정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저희의 걱정을 들어주셨는지 저희, 저희를 도와주고 계시는 슈브제에서 네, 여러분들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슈브제는 저희가 보통 신발을 보관할 때 그냥 집에 이렇게 막 쌓아놓잖아요. 저도 그렇지만 저 안에 뭐가 들었는지 사실 잘 <laughs> 모를 때가 많아요. 그래서 뭐 신발 뭐 촬영해야 되겠다 꺼내려고 해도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이제 힘든 경우가 많은데 음, 슈브제를 쓰시면 보시다시피 아, 이렇게 딱 열어서 딱 들어갑니다. 네, 딱 들어가서 또 여러 개를 계속 쌓을 수 있거든요. 또 그냥 박스, 종이 박스에 보관하다 보면 박스가 밑에 있는 박스는 무너지고 구겨지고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슈브제는 그런 점을 완벽하게 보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슈브제. <laughs> 그래서 이 슈브제에서 보내주신 슈브제 박스 세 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GQ KOREA 스니커즈에서 리뷰해줬으면 하는 신발을 네, 추천해주세요. 어, 추천해주신 신발을 저희가 구해서 리뷰를 하고 어, 슈브제 세 개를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저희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저희 어, 리플로 신발명 그리고 뭐 그, 그에 대한 이유 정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갖고 계신 신발도 좋고, 혹은 내가 너무 사고 싶었는데 어, 구하지 못했어요, 뭐 보고 싶어요, 좀 이런 뭐 재밌는 사연도 좋습니다. 네, 리플로 많이 많이 달아서 참여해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또 응원의 리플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